자, 오늘은 요번 신팩에서 등장한 신팩의 표지 몬스터이면서 요번에 새로 나온 신캐릭터 아포리아의 에이스 몬스터 카드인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덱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덱 구성은 요번 신팩에서 나온 기황 카드들을 이제 많이 넣어서 구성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한견제 사이클론 한 장과 방어용 함정카드 3장을 넣게 되었습니다. 이 방어용 함정카드 3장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카드들이 없으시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아무 방어용 함정카드 아무거나 넣으셔도 이 부분은 이제 자유롭게 방어용 함정카드 아무거나로 이제 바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엑스트라 덱은 이제 주로 이제 4엑시즈들로 이제 구성해 보았는데, 가장 중요한 카드는 이제 핵심이 되는 카드, 필수 카드는 이제 기아기간토 X가 되겠습니다. 왜 그런지 이제 듀얼 리플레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희야궁은 현재 이 덱에서는 빼도 됩니다. 빼도 되는데 여기 남아있는 이유는, 넣어져 있는 이유는 제가 처음에 그 기황제 YG 인피니티를 두 장 넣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장 넣으실 분들, YG 인피니티를 두 장 넣으실 분들은 이제 희야궁을 채용해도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일단 남겨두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처음에 YG 인피니티를 이제 두 장 넣었는데 한 장만 넣은 이유는, 줄인 이유는, 한 장으로 줄인 이유는 아무래도 얘가 첫 패에 두 장이 들어오면 패말림의 가능성을 높이고 그런 단점이 있고, 또 이제 한 장이어도 기왕 창출이나 이제 기아기간 또 X로 서치가 가능해서 충분한 느낌이 들어서 빼게 되었습니다. 스킬은 스킬 기황전환이라는 아주 좋은 스킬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황전환이 아주 좋은 스킬인데요. 왜냐면 일단은 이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가 패에서 이제 패를 이제 세 장씩이나 버리고 소환하게 되는 몬스터인데, 그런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해주는 그런 스킬이 되겠습니다. 자세한 스킬의 사용 방법은 역시 듀얼 리플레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스킬의 장점은 이제 묘지에다 기황 통제라는 카드를 넣어둠으로써 기황 몬스터들의 이제 파괴 내성을 주어주는데요. 특히 이제 패를 3장씩이나 버리고 소환하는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트는 아무런 이제 보호 효과, 자기 보호 효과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스킬을 활용해서 기황 통제를 묘지에 묻어두면은 패를 3장씩이나 버리고 소환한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를 파괴로부터 어느 정도 파괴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자기 보호 효과를 파괴 내성까지 주어지는 이제 장점이 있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덱 소개를 마쳐봤고요. 그럼 덱을 어떻게 굴리는지 리플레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리플레이는 첫 번째가 이겁니다.
자, 첫 번째 리플레이는 아무래도 이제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가 싱크로를 이제 만나면 이제 좋잖아요. 그래서 싱크로,
희망은 버리도록 해라.
그래서 그와 관련된 듀얼을 볼 것인데요. 자, 어떻게 전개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최상의 전개 그 루트를 보겠습니다. 일단 기왕 창출로 이제 기왕 몬스터를 이제 서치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YJ 인피니티를 서치했고요. 왜냐면은 오블리가도가 핵심 카드거든요. 오블리가도가 있어서 이제 YJ 인피니티를 서치했고, 오블리가도가 없으면은 이제 오블리가드를 서치합니다. 얘가 핵심 카드입니다. 오블리가드 이제 자기를 파괴하고 덱에서 기왕병을 2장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합니다. 그래서 기왕병 특수 소환하는데 2장. 그때 이때 중요한 건 이제 YJ의 효과가 발동 가능합니다. 왜냐면 오블리가도가 이제 효과로 파괴되었기 때문에 YJ 인피니티가 특수 소환 가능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장으로 뭘 하냐면 오블리가도로 불러온 2장으로 기아기간토 X를 엑시즈 소환합니다. 일단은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오블리가도 이제 자기 파괴 효과를 썼을 때는 기계종 몬스터밖에 이제 특수 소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엑스트라 덱에 아무리 다양한 레벨 랭크 4 엑시즈 몬스터들이 있더라도 오블리가도의 효과를 쓰면은 엑스트라 덱에서 이제 기계종 몬스터 기아기간토 X밖에 소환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기아기간토 X의 효과는 이제 레벨 4 이하의 기계종 몬스터 한 장을 덱 묘지에서 맘대로 서치할 수 있죠. 그래서 얘로 YJ도 서치 가능하고 이제 오블리가도도 서치 가능하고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효과를 사용하면 어떤 상태가 되냐면 필드에 기아기간토 X, YJ 인피니티, 그 다음에 기왕창출, 그 다음에 묘지에 두 장의 기왕병이 이제 있는데요. 이때 그럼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킬 사용, 기왕전환. 기왕전환은 이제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효과가, 두 번째 효과를 쓸 수 있는데 자신 묘지의 기왕 몬스터 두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덱에서 이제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한 장을 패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같은 루트를 하시면 루트로 기아기간토 X를 소환하시면 무조건 묘지에 기왕 몬스터가 두 장 있기 때문에 바로 스킬을 통해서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를 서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시니클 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세 장이 아니라 두 장만으로도 충분히 스킬로 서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두 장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이 돼서 두 장을 채용하게 됐습니다. 일단 카드 세트하고 이제 end phase 시에 발동하는 오블리가도 효과는 이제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턴 end phase 시에 자신 필드 기왕 몬스터 수 곱하기 50 데미지를 주는 아주 이제 작은 돌 던지기 같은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때는 Friendly Fire를 이제 방어 카드로 채용했었습니다. 상대는 그래서 카드 두 장 세트하고 엔드.
근데 이제 기하기간토의 효과를 발동하려는 찰나의 상대가 윤회 파샤시를 발동. 파샤시를 통해서 얘 이제 효과를 무효로 하고 이제 엑스트라 덱으로 되돌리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윤회 파샤시의 효과로 엑스트라 덱에서 홀리나이트 파샤시가 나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싱크로 몬스터죠? 아주 이제 흥분하게 됐습니다, 이때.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황병창 오블리가도 일단 소환을 통해서 필드에 기황 몬스터의 수를 늘립니다.
와이젤라인 묘지로 보내지.
왜냐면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죠. 기황 전환의 이제 첫 번째 효과. 첫 번째 효과는 패에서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를 상대에게 보여주고 필드에 기황 몬스터 두 장을 패로 되돌리고 이제 묘지에 기황 통제를 묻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드에 이제 기황 몬스터를 패로 되돌리기 때문에 오블리가도를 통해서 기황병 몬스터를 이제 불러왔고요. 그리고 이제 필드의 몬스터를 이제 패로 되돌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기황신 마시니클의 이제 소환 조건, 패에서 기황 몬스터 3장 버린다를 쉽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때 되돌리는 것이 YZ 인피니티를 꼭 되돌립니다. 왜 지금 YZ 인피니티를 되돌리냐면,
새롭고 강력한
소환시를 볼까요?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그래서 합체 소환시 나온대요. 그래서 패에서 3장 버리고 기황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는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소환하는데, 왜 지금 이제 아까 YZ 인피니티를 패로 되돌리냐면, YZ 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이 카드가 이제 필드 위에 존재하면 다른 몬스터는 이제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어디 써 있죠? 이 카드, 그죠? 이 공격력은 이제 다른 자신의 몬스터는 공격 선언할 수 없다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카드를 꼭 패에 되돌려줘야지 마시니클 인피니티가 이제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시니클 인피니티의 효과 발동.
절망의 마신 기황신 마시니클의 힘을 똑똑히 보아라! 한 턴에 한 번
싱크로 몬스터를 흡수.
흡수하고 그 공격력만큼 공격력을 올린다!
그래서 상대의 싱크로 몬스터를 흡수.
배틀이다!
그럼 6600 공격력으로
모든 것이 끝나고 새로운 미래가 시작될 것이다. 기황신
마시니클의 공격.
The Cube of Despair!
The Cube of Despair. 다 6600의 데미지로 상대를 끝내버리는, 이렇게 이제 싱크로를 만나면 아주 강력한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싱크로 몬스터를 흡수하는 기황신 덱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싱크로 몬스터를 만나면 참 강한데, 아쉬운 점은 현재 환경에서 싱크로 몬스터를 자주 만나지는 않는다는 점이겠죠. 그래서 약간 아쉬운 점이 있는데, 그 다음 듀얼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황신이 이제 싱크로를 흡수한 듀얼을 보았고요.
자, 다음 듀얼은 상대가 이제 히어로 운명의 시계탑 히어로 덱과의 듀얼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듀얼에서는 와이젤 인피니티가 활약을 하는 듀얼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블리가도가 없으면은 무조건 오블리가도를 이제 서치합니다. 오블리가도 서치. 오블리가도를 소환한 다음에 자기 파괴하고 두 장이 나오죠. 자, 이때부터는 이제 기계종 몬스터밖에 특수 소환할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두 장은 X 소환, 역시 기하기간토 X로 서치하는 것이 뭐냐면 이제 와이젤 인피니티를 서치해 봅니다. 그다음 카드 세트하고 엔드. 엔드하기 전에 이제 항상 이 루트로 기하기간토 X를 소환하면은 묘지에 기왕 몬스터가 두 장 있기 때문에 마시니클 인피니티를 이제 스킬로 서치할 수가 있죠. 상대는 에어맨을 소환. 에어맨으로 이제 디바인 가이를 서치. 그 다음에 디바인 가이를 버리고 운명을 새긴 시계를 통해서 유혹의 시계탑을 서치. 유혹의 시계탑을 이제 발동한 뒤에 카운트를 3개 올리고 사이클론 서치합니다. 근데 이때 상대가 이제 사이클론을 바로 발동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금 서치해온 사이클론을 사용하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유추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왜냐면 처음부터 사이클론을 사용하지 않고 이 스킬을 사용하고 사이클론 썼기 때문에 방금 서치해온 사이클론을 사용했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닝 볼텍스를 이제 상대가 발동하는데요. 그러면은 제 필드의 몬스터가 이제 효과에 의해서 파괴됐기 때문에
효과에 의해 파괴되었을 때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
패에서 기황제 와이젤 인피니티를
기왕치 YJ 인피니티!
소환할 수가 있죠. 공격력 2500. 근데 상대가 마스크 체인지를 발동한다? 근데 와이젤의 효과 발동? 마법 카드.
한 번 상대 마법 카드의 발동을 무효로 하고 파괴한다.
그죠? 얘는 사일런트 매지션처럼 마법 카드를 한 번 무효로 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 이제 또 아무것도 세트하지 않은 것을 통해서 보통 이제 사이클론 서치해오면 사이클론 세트해 두잖아요. 방금 서치해온 스킬로 서치해온 사이클론을 썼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가 있게 됐죠. 근데 유역의 시계탑 이제 상대가 이제 4개 올라가는데요. 카운터가. 일단 기왕 창출을 발동해서 역시 가장 좋은 카드인 오블리가도를 서치합니다. 오블리가도를 소환한 다음에 자기 파괴. 두 장의 기왕병 몬스터. 이제 기왕 창출의 효과를 발동하는데, 왜 기황 창출 효과는 어떤 효과를 지니고 있냐면, 그죠?
한 장 파괴한다.
자신 필드의 기왕 몬스터가 전투 효과로 파괴되었을 경우 앞면 표시에 마음을 파괴하는데, 이때 왜 발동하냐면 일단 얘를 파괴시키진 않을 거예요. 얘를 파괴시킵니다. 자신 필드 다른 기왕 창출을 파괴합니다. 왜냐면 자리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얘가. 그래서 자리를 비워두기 위해서 자기 걸 하나 파괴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왕 전환의 이제 두 번째 효과. 패에 마시니크를 보여주고 필드의 기왕 몬스터 되돌리고 묘지에다가 기왕 창출을 넣어주었죠.
새롭고 강력한 힘을 강림시켜라!
자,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를 소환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기황 통제가 들어갔죠. 자, 근데 이렇게 마시니클 인피니티가 소환돼도 YZ 인피니티가 있으면 YZ 인피니티밖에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YZ 인피니티를 놔둔 이유는 아무래도 상대가 히어로다 보니까 마법 카드를 많이 쓰니까 일부러 YZ 인피니티를 놔두고 얘를 소환했습니다. 그리고 얘를 소환한 이유는 얘가 파괴되었을 때 제가 one kill을 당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특히 이제 유혹의 시계탑 히어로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방 공격력이 이제 4000이면은 아주 이제 힘든 듀얼이 되겠죠. 4000을 넘는 애가
프로의 찬수를 보여주지.
없으니까요. 4000이 될 수 있는 애가 있습니다. 4000이 될 수 있는 애는 있는데 4000을 넘을 수는 없죠. 자, 디시전 가이를 소환하는데 얘만 있으면 디시전 가이를 이제 공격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데, 왜냐면 디시전 가이는 이제 레벨 6 이상의 몬스터는 이제 공격할 수 없다, 이 카드를. 이런 효과가 있어서 이제 마시니클 인피니티는 얘를 공격할 수 없지만 기황제 YZ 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레벨이 1이기 때문에 충분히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바인 가이 효과로 상대는 2 드로우 하는데 카드 세트하고 디시전 가이 효과로 이제 묘지에서 히어로 몬스터를 회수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혹의 시계탑은 이제 end phase 시에 덱으로 되돌아가고요. 스킬로 나온 유혹의 시계탑. 자, 일단 카드 세트하고 이제 얘로 공격합니다. Enemy Control로 이제 방어하려고 할 때 YZ 인피니티는 마법 카드 효과를 한번 무효화 시킬 수 있죠. 그래서 이래서 일부러 이제 YZ 인피니티를 놔둔 겁니다. 근데 상대는 무려 Enemy Controller가 2장. 일단 두 번씩이나 마법 카드를 무효화 시킨 걸로만 해도 엄청난 제가 얻을 벌었죠. 상대는 에어맨의 효과로 이제 히어로를 서치하고 두 장으로 엑시즈 소환. 이때 나오는 게 이제 히어로 체인지 이제 엑스칼리버인데, 얘는 이제 공격력 4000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망으로 뒤집어 버리면 상대가 항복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볼 듀얼은 묘지기와의 듀얼이 되겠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기황 창출의 이제 마함 파괴 효과를 잘 활용한 듀얼이어서 마지막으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의 선턴인데요. 상대는 처음에 이제 네크로밸리를 발동하고 묘직 2단장 소환하고 재전까지 소환하게 됩니다. 묘지기 이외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없다. 아주 무서운 효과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기왕 창출을 이제 발동하는데, 이때 이제 YZ 인피니티를 서치합니다. 그 다음에 오블리가도의 이제 자기 파괴 효과를 쓰고 싶지만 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네크로밸리의 재전 때문에 기황병 몬스터를 이제 덱에서 서치해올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어드선의 무브를 통해서 기왕 창출의 효과, 패에서 한 장 버리고 자신 필드 몬스터 한 장 파괴한다 라는 효과를 쓰게 되었습니다. 얘를 버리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상대방의 이제 앞면 표시 카드를 파괴할 수 있죠.
이 턴의 end phase.
재주는 부리지 않는다. 이건 그저 순수한
그 다음에 이제 묘지에 기황 몬스터가 두 장 있기 때문에 스킬을 통해서 마시니클 인피니티 서치합니다. 안타깝게도 이제 네크로벨레 제전이 있었기 때문에 와이젤 인피니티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음 턴이 되돌아오기를 빌면서 턴을 넘길 수밖에 없었고요. 공격을 받고 그 다음에 저희 턴이죠. 기황 창출의 효과를 통해서 오브리가도를 서치합니다. 자, 오브리가도를 소환. 오브리가도가 핵심이죠. 파괴시키고 두 장 덱에서 소환. 기황 창출의 효과로 이제 제 필드에 기황 창출 한 장 파괴하고 와이젤까지 소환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상대가 묘직이니까 그 네크로벨리 마법을 이제 봉쇄하기 위해서 와이젤 인피니티를 소환합니다. 자, 두 장으로 X 소환, 기하기간토 X. 자, X로 이제 한 장 서치, 오브리가도. 그 다음에 세트하고 공격. 오브리가도의 효과. 와이젤 인피니티가 한 장 있으니까 1 곱하기 50의 데미지. 세트하고 이제 마법카드 발동할 때 이제 와이젤 인피니티로 무효 시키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저희 턴. 자, 기하기간토로 이제, 이 기하기간토 이제 묘지에 있는 것도 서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젤 아인 소환해서 와이젤 아인 같은 경우는 이제 기왕 몬스터가 이제 공격할 때 관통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네, 파수병이었는데요. 파수병은 이제 바운스 효과가 있는데 기하기간토를 이제 바운스 시켰습니다. 상대 몬스터 세트하고 엔드. 저는 기왕전환 슉슉 통해서 절망의 머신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를 특수 소환합니다. 특수 소환. 지금 사이클론을 발동하지 않은 이유는 아까 draw phase부터 계속 모래시계가 반짝반짝거렸기 때문에 프리 체인이기 때문에 일부러 사이클론 발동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다음 오브리가도의 효과 쓰고 그 다음에 아인을 소환해서 관통 효과를 얻습니다. 자, 관통 2500. 공격 하나 이제 상대가 강령의 의식으로 파수병을 소환해서 공격하지 못했습니다. 자, 상대 라이프를 50. 그 다음에 데스티니 드로우를 발동하는데요. 근데 한 장으로 특별히 할 게 없겠죠. 자, 마귀의 족쇄를 발동했습니다. 근데 하지만 저는 아까 아껴둔 사이클론이 있죠. 그러면 이제 상대가 항복하게 되는 이제 결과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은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덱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이 카드가 이제 스킬 소환 조건이 아주 까다로운 패를 3장씩이나 버리는 까다로운 소환 조건을 가지고 있지만 이제 코나미가 준 기황전환이라는 이제 좋은 스킬을 통해서 은근히 이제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를 쉽게 소환할 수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엄청 소환을 거의 뭐 웬만하면 거의 다 할 수 있던 것 같습니다. 듀얼 중에서 웬만하면 이제 스킬을 통해서 쉽게 소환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덱 같은 경우가 이제 또 엄청 막 약하지도 않아가지고 막 적당히 이기거든요. 적당히 이겨서 이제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덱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